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진짜 가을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을. 멋진 가을 붕어 만나러 송악 저수지로 왔습니다.
야, 물 비가 많이 와서 물 많이 찼네. 날씨가 얼마나 추우면은 안개가, 와.
자, 아침 기온이 팔 도. 와, 오리털 얇은 거 입어야 됩니다. 네, 분위기는 죽여요.
하, 장교 쪽에 떡붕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예, 요 앞으로 라이징들이 새벽에 이제 표층에서, 예, 많이 하는 거 보니까 고기들은 이쪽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층만 잘 찾으면 괜찮은 조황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추워요, 추워.
자, 고기는 많이 있습니다. 기대감을 한껏 오르게 합니다. 네, 여기저기서 난리네요. 자, 오늘 시작은 십팔 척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등낚시입니다. 어, 수심은 모릅니다. 굉장히 깊고 물도 아주 많고 지금 십팔 척의 낚싯대로는 바닥에 전혀 닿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낚싯대 길이만큼의 수심까지 찌를 올려놓고 하는 네, 제등낚시로 오늘 송악지 붕어 한번 제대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사용할 찌는 십삼 푼, 십이 푼 정도 되는 고부력의 solid top 찌로 사용을 할 거고요. 네. 깊은 수심까지 떡밥을 잘 전달시키기 위해서 고부력으로 solid top으로.
어떠야, 붕어 많네.
난리들을 치네, 난리들을 쳐.
네, 바로 앞에까지 뭐 붕어가 난리들을 칩니다. 뭐 저런다고 해서 저런 붕어들을 뭐 잡아내기란 쉽지 않죠. 네, 먹는 층과 이것저것 잘 맞춰줘야 됩니다. 자, 바늘은 팔 호 바늘, 목줄 길이는 사십에 오십으로 시작하도록 하고요. 자, 떡밥은 네, 포테이토 대립 두 개, 소립 두 개, 물 세 개, 네, 호감 레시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포테이토 단품만 사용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는 어, 굳이 뭐 다른 어분 계열을 쓰거나 하면 오히려 피레미 때문에 낚시가 불가하고요. 네, 포테이토 단품으로만 해서 좀 찰지고 단단하게, 네, 그렇게 사용을 해서 가장 중요한 건 목적 수심층까지 목내림을 시켜주는 거, 밥을 어, 목적 수심층까지 가져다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소립과 대립을 일 대일로 섞어주고 그 다음에 표준 배합으로 하는데, 어, 어느 정도 살짝 물이 네, 다 머금을 정도로 휘저어 준 다음에 저는 특별히 많이 치대지 않고 그 상태로 어, 벽에다가 딱 뭉쳐가지고 공기를 빼고, 네, 그리고 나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뭐 굉장히 많이 치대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어우, 아침 안개가, 와, 이렇게 기온이, 아, 올, 올해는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뭔가 날씨가 여름에는 엄청 덥다가 또 이렇게 시월 초에 갑자기 막 엄청 춥고 막 이게 낚시가 어려운 낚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붕어들도 뭐 적응하기 힘들겠죠, 아무래도. 자, 그래도 나올 놈들은 나올 거고 얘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밥. 호야. 피레미가 워낙 많은 곳이기 때문에 일단은 찌도 좀 고부력으로 선택을 하고, 어, 좀 초기 집어가 네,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곳이긴 합니다. 지금 일단 제가 십팔 척으로 시작을 하는데, 어, 몇 척에서 활발하게 나와줄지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십팔 척의 조황이 좀 괜찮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일단 시작은 십팔 척으로 하는데, 네, 일단은 또 모릅니다, 상황은. 네.
지금 잔교 이쪽 요 앞쪽으로 고기들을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라이징 하는 거 보면 고기들이 이 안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원래 떡붕어들의 습성이 아침에 해 뜰 때 <clears throat> 이렇게 수면 라이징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댐 낚시에서는 요럴 때 까대기라고 하죠. <laughs> 네. 한 이 미터 놓고 밥질해서 잡는 낚시를 하는데, 뭐 일단은 저는 뭐 오늘 그 낚시는 하지 않을 거고 제등 낚시. 네. 아유, 뭐 벌써 피레미가 밥 두 번 만에 막 덤비네요. 피레미가 많을 때는 밥도 잘 달아야 되고요. 밥의 물성도 잘 맞춰야 되고 투척도 잘해야 되고. 목 내림이 안 되네. 위에서 그냥, 아, 이 피레미가 많으면 이 목줄 트러블이 자주 일어납니다. 왜냐면은 위층에서 밥을 동동동동동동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목줄이 올라타 버리기 때문에 아무리 깔끔하게 채비를 해도 이렇게, 예, 트러블이 좀 심합니다. 한국이라는 낚시 환경 자체가, 네, 붕어의 개체수보다는 피레미, 잡어의 개체수가 많은 환경이기 때문에 이겨내야 되고 맞춰서 낚시해야 되는 부분인 게 맞는 거고, 찌가 일어서다 만다 마라. 와, 예, 아마도 해가 좀 떠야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수면에서 라이징을 많이 하는, 이제 일본말로 모질이라고 하는데 모질이가 많고, 어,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시간대가 되면은 좀 나오지 않을까. 집어가 좀 돼야 찌의 움직임도 좀 간결해지고. 이야, 피레미가 어쭈 고기가 들어왔나? 조용하다 찌가. 오, 야, 씨, 바로 나오네. 오, 야, 좋아. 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첫 수가 나오네요. 찌가 아까 피레미가 있을 때랑 완전 다릅니다. 제가 딱 목내림 되자마자 어라?
찌가 조용하다, 고기 들어왔나 라고 하는 이유가, 고기가 들어오면은 네, 층이 딱 분리가 되면서 그 층에 내려가면 찌가 조용하다가 탁 사라집니다. 지금 그게 지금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찌를 보면 고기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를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상층부에 많은 피레미들을 네, 줄 건 주고 밑에 밥을 내릴 건 내려서 그렇게 조용한 그 층까지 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떡밥을 아예 공기를 처음부터 빼고 쓰잖아요. 네. 목내림이 깊어야 됩니다. 네, 얕으면 안 됩니다. 지금처럼.
자, 이게 찌의 움직임을 통해서 물속 상황을 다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찌낚시고요. 정확하게 물속 상황을 읽어서 네, 뭐 빠른 시간 안에 붕어를 잡아내기 시작하죠. 자, 짜릿합니다. 십팔 척 오 미터권에서 올라오는 이 붕어의 힘. 자, 뭐 피레미는 계속 싸워줘야 됩니다. 네, 붕어가 나온다 할지라도 위층에서는 아주 많은 피레미들이 계속 덤비고 있기 때문에 네.
자, 밥을 잘못 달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바늘 귀가 정중앙에, 바늘이 정중앙에, 귀를, 귀 있는 데를 잘 눌러줘서 요렇게 돼야 이게 목내림이 안 됩니다. 아니면 절대 목내림이 안 되거든요.
자, 위층에서 피레미가 동동동동 밥을 가지고 굴리고 놀아도 네, 내려갈 밥은 내려갑니다. 네, 그것이 중요하고요.
그렇지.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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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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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몸인가 보다. 우와, 꼬리네 꼬리. 어휴 씨. 와, 꼬리에 걸리면 힘이 그냥.
자, 이번 붕어는 네, 몸에 걸려서 나왔지만 역시 손맛은 몸걸림이죠. 네, 아, 낚싯대가 박혀버립니다. 자, 지금 제가 어, 떡밥을 다는 밥 사이즈를 보시면 굉장히 크죠. 네, 저렇게 자꾸 달아서 어, 피레미를 뚫고 목적층의 붕어를 계속 모아줘야 됩니다. 이 특히나 우리나라 이런 노지 낚시는요. 자, 지금 떡밥을 던졌을 때 달려드는 저런 상층부의 피레미들이 어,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피레미들이 목적층까지 따라 내려와서 덤비기 때문에 어, 붕어와 피레미층을 빨리 분리시켜주지 않으면 하루 종일 굉장히 낚시가 피곤해집니다. 근데 지금 제가 빠른 시간 안에 층 분리를 시켰고 오 미터권에 지금 붕어를 모았기 때문에 찌가 내려가면 조용해지죠. 네, 그리고 들었다 놨다 하는 고패질에서도 어, 들었다가 찌가 내려갈 때도 피레미의 건드림은 거의 없고, 네, 깔끔하게 내려가다가 툭툭 붕어의 건드림. 붕어의 건드림은 굉장히 간결합니다. 네, 그러다가 탁 사라져주는 입질. 자, 아침 안개 속에서 붕어가 나와주니까 이보다 더 매력적일 수가 없습니다. 아, 네. 힘도 좋고요. 수심도 깊고요. 네. 보통 가을 시즌이 시작되면 네, 붕어가 깊이 먹는 활동을 합니다. 네. 벌써 십팔 척권에서 나오네요.
집어가 되고 이제 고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뭐 한 척상급, 네, 한 삼십 전후에 붕어가 지금 이제 나와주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확실히 찌가 다르죠. 예, 집어가 되면 낚시가 쉬워집니다. 네, 그 목적층까지 밥만 내릴 수 있으면 낚시가 쉬워지고 어렵지 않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대류가 왼쪽으로 살짝 흐르네요. 예. 찌가 자꾸 카메라에서 벗어나는데 해가 뜨면서 이제 대류가 또, 야, 해가 뜨면서 목내림이 안 되네. 호야, 안 가네 이번에는. 저 가야 되는데.
자, 해가 뜨면서 피레미의 성화가 더 심해집니다. 지금 제가 떡밥을 던지면 떡밥을 보고 이렇게 쫓아옵니다. 그 피레미들이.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밥 하나를 다른 데 던져놓고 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하지 않고, 네, 그냥 밥을 잘 달아서 네, 계속 해줍니다. 아, 어쨌든 저렇게 목적층까지 그 찌가 내려가서 저런 움직임이 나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히트. 자, 들었다 놨다 할 때 명확하게 딱 먹어주는. 네. 아, 자, 물 안개가 걷히면서 아름다운 가을 하늘 아래 이 챔질. 아, 정말 너무 멋있네요. 네. 빨리 낚시를 가고 싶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네, 삼십오 정도 되는 멋진 붕어. 이 맛에 낚시하죠. 네. 아, 깔끔합니다. 자, 이 송악지 떡붕어들은 네, 이렇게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면요, 걸면 저렇게 막 한번 피아노 줄 소리 내줍니다. 그 손맛과 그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송악지를 즐겨 찾죠. 역시 개체수도 좋고 힘도 좋고, 어, 낚시 방법만, 낚시의 기술이나 또 하는 방법만 잘 익히면 굉장히 짜릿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송악지입니다.
고기가 조금 뜨는 것 같은데 십오 척 정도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느낌이. 팔 척도 나오긴 하는데 해가 뜨면서 고기들의 층이 위층에서 많이 건드리는. 자, 이 떡밥을 다 쓰고 나면 낚싯대를 십오 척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십팔 척으로 고기가 잘 나오긴 하는데 조금 더 층이 더 좀 위층인 것 같아요. 네. 나오긴 하는데 따라 내려와서 먹는 느낌이고.
자, 찌의 움직임을 봤을 때 고기들이 위층에서 많이 건드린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일단은 십팔 척으로 고기가 잘 나오긴 하지만 어, 또 고기를 뭐 열댓 마리 이상 잡았고 또 호기심에 십오 척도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떡밥을 거의 다 쓰고 나면 이제 십오 척으로 한번 바꿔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어, 과연 십오 척에도 붕어들이 나와 줄지 어, 밥을 넣고 낚시를 해보면 알거든요. 네. 자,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자, 낚싯대를 십오 척으로 바꿔봅니다. 네, 찌는 그대로, 네, solid 사용할 거고, 자, 십오 척에도 붕어가 나와 줄 것인가. 자, 제가 십오 척으로 바꿔서 어, 밥질을 좀 꾸준히, 네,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해봤는데요. 초반에는 확실히, 네, 그 제 느낌대로 뭔가 밥이 내려가고 나면 그 목적층에 십오 척이면 이제 사 미터 오십인데요. 네, 그 목적층에 딱 내려가고 나면 조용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십오 척도 붕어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밥을 넣고 있고요. 옆으로 이제 조사님들이 계속 들어오고 계신데, 자, 저렇게 목내림이 이루어지고 나면, 네, 찌가 조용합니다. 자, 그 말은 십오 척에도, 네, 붕어가 있고 집어가 되고 먹이 활동을 한다라는 거고요. 자, 아래 위로 들었다 놓는 고패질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 건드림 나오죠. 네. 히트. 자, 한목이 그냥 사라집니다. 역시 있었어. 십오 척에도 붕어가 나와줍니다.
야, 십오 척도 네, 뭐 연타로 고기가 나와줍니다. 어, 역시나 제 생각이 맞았고 딱 그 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 이제 십오 척으로 한 세 마리 정도, 네, 붕어를 잡고 이제 한번 제대로 해보자라고 했는데 갑자기 맞바람이 터지더니 동풍이 붑니다. 이게 동풍이거든요. 아, 난리 났습니다. 네.
어우씨.
자, 갑자기 동풍이 이렇게 불면요, 일단은 뭐 수온도 내려가는데 문제는 채비가 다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낚시가 불가합니다. 자, 호사마는 과연 이 상황에서 철수를 했을까요? 아니면 대박을 쳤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기대해 주시죠.